Kyung il jung il hak yeon doduk.
네, 안녕하세요. 경일중 일 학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웃 생활의 두 번째 단원인 이웃과의 관계에서 필요한 도덕적 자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학습 목표는 이웃과의 관계에서 필요한 도덕적 자세를 알 수 있다. 공동체 속에서 이웃 배려와 봉사를 실천할 수 있다입니다. 어, 이웃과의 관계에서 우리가 필요한 도덕적 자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 한번 알아볼 거고, 그리고 공동체 속에서 이웃 배려와 봉사를 우리가 직접 실천할 수 있다가 우리 학습 목표로 잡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림을 한번 봐볼게요. 어, 게시판이 있는데 이 게시판에 사백삼 호 현아예요. 제 생일이라 친구들이 많이 와요. 시끄럽지 않게 조용조용 할게요. 라고 본인의 생일인데, 어, 친구들을 초대하니 시끄러운 것을, 어, 시끄럽지 않게 할 것이다 라고 미리 어떤 좀 양해를 구하고 있죠. 그래서 이 할머니도 이, 할, 어, 이 아저씨도 같이 보면서 아, 그렇구나. 어, 조금 시끄럽더라도 이해를 해줘야겠다. 혹은 아, 이 친구가 생일이구나. 어, 나도 축하해줘야겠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이 글을 읽고 있죠. 어, 혹시 이런 거 보신 적 있어요? 여러분이 직접 붙이셨, 붙여보신 적이 있거나 혹은 이런 글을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 대표적인 예로 요즘 뭐 집에 인테리어 공사 같은 거를 하게 되면 그 집집마다 다니면서 사인을 받잖아요. 음, 혹시 그래서 사인을 해본 적이 있거나 혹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어, 부모님이나 혹은 여러분의 가족 중에 누군가에게 사인을 하, 해, 다 받으러 다닌 적이 있나요? 이런 것처럼 어떤 뭔가를 할 때 이웃을 배려해서 미리 양해를 구하는 이러한 일들이 특히 아파트 그리고 뭐 이렇게 다세대 주택처럼, 어, 가까이 이웃들과 사는 경우에 이런 일들을 하게 되죠. 자, 어, 이런 거 말고도 여러분들이, 어, 이웃을 배려하고 또 이웃이 여러분들을 배려했던 경험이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자, 그러면 우리는 이웃을 어떻게 배려해야 할까요? 우리는 이제 전통사회에 비해서 확실히 어떤 공동체적인 문화가 많이 사라졌기 때문에 조금은 예전보에, 예전에 비해서는 무관심해진 편이죠. 그래서 우리 한번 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교실 청소를 하느라 학교에서 조금 늦게 나오는 은우는 혼자서 집으로 가고 있었다. 그런데 어떤 아주머니가 계속 같은 방향으로 쫓아오는 것 같아 신경이 쓰였다. 은우는 수상한 사람을 만났다는 생각에 문득 겁이 나기도 했다. 바로 그때 옆집에서 문을 여는 소리가 나고 아이들이 엄마 하고 뛰어나오는 소리가 들렸다. 그 사람은 은우네 옆집 아주머니였다.
네, 은우가 어, 자꾸 수상한 사람이 나를 쫓아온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 알고 보니까 옆집 아주머니셨죠. 왜 은우가 이렇게 좀 당황하는 일이 생겨나게 됐을까요? 원래는 이웃이라는 존재가 우리에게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더불어 살아가는 존재였는데, 어, 요즘 사회에 들어서면서 뭐 서로 각자 하는 일도 다르고 바쁘게 살다 보니까 서로의 어떤 이웃의 일에 혹은 이웃 자체에 관심을 갖는 일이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이에요. 어, 그런데 어, 아무래도 우리가 이 이웃과 함께 살아가지 않을 수 없는 그러한 사회죠. 우리 혼자 사는 그런 사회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이웃과 무관하게 생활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이러한 사회 안에서도 이웃과의 관계를 원만하게 어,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에 따르는 어, 배려와, 배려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웃에 대한 배려란 어떤 것이냐라고 한다면 이웃의 입장을 먼저 생각하며 그 사람의 어려움을 도와주고 보살펴 주고자 하려는 어, 마음을 쓰는 것이래요. 어, 좀 슬픈 기사들을 선생님이 봤었는데 여러분 혹시 고독사라는 말이 뭔지 아나요? 음, 그쵸? 말 그대로 고독, 고독한 상태로 죽는 것을 의미를 해요. 어, 특히 뭐 다세대 주택 이런 데서는 사실 어, 음, 다세대 주택 이런 데 보통 어, 나이 많으신 분이 혼자 사시거나 혹은 뭐 지병이 있는데 같이 그 사람을 돌봐주는 사람이 없는 경우에는 그 사람이 혹시나 어, 죽게 되거나 뭐 이런다고 했을 때 그 사람을 뭐 알, 그 사람의 어떤 어, 그 사람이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혹은 뭐 그 사람이 무슨 일이 생겼는지 안 생겼는지를 연락해주고 뭐 이렇게 처리해줄 수 있는 사람이 없죠. 음, 그런 사람이 유일하게 뭐 굳이 굳이 있다고 한다면 만약에 연고가 없는 사람의 경우에는 그 주변의 이웃들인데 어, 그렇지 아- 이웃들조차도 그 사람에게 어떤 관심을 가지지 않고 그렇게 될 경우에는 정말 막 어, 죽은 지 몇, 몇, 몇 년 후에 심지어 막 몇 달 후에 이렇게 발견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막 그 안에서 막 냄새가 나고 그렇게 돼서 이제 그제서야 발견이 되었다라는 기사를 선생님들이, 선생님이 많이 본 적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이웃에 대한 배려라는 거는 정말 그런, 아, 그 사람이 어떨까? 그 사람이 어려움이 혹시 있을까? 내가 도와줄 것은 없을까라는 그런 마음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일상생활에서 이웃에 대한 배려를 우리가 어떻게 실천을 할 수 있을까요?
네, 첫, 처음엔 바로 이웃에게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이웃에 관한 관심은 서로를 알아가고 이해하는 계기가 되죠. 그래서 이웃을 우리가 단순히 그냥 내 옆집에 사는 사람, 그냥 세입자, <laughs> 음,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소중한 존재로 여기고 이웃끼리 또 관심을 가질 때 서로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다음으로는 이웃끼리 양보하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어, 이웃 간에는 사실 어떤 한정된 재화를 같이 나누어 써야 하는 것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뭐 주차 공간, 쓰레기 처리 등등 어, 여러분들만의 것이 아니라 공공의 이웃들과 함께 쓰는 것이기 때문에 어, 내가 조금 더 불편하더라도 어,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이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 이웃들을 위해서라는 마음을 좀 가져야 할 것 같아요. 그럴 때 뭐 이런 여러 갈등이 생길 수 있는 상황에서 자신의 이익만을 내세우지 않고 이웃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마음을 써줄 때 이웃과의 관계가 원만해지는 것 같습니다. 자, 글을 한번 볼게요. 동수, 소윤아, 요즘 주말이면 너희 강아지가 짖는 소리가 잘 들려. 무슨 일 있니? 소윤, 할아버지가 편찮으셔서 주말이면 온 가족이 하버, 할아버지 병원에 가거든. 주말에는 돌볼 사람이 없어서 혼자 뒀어. 미안해. 얼마 동안 맡겨둘 곳을 찾고 있었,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줄래? 동수, 응, 그럴게. 매우 속상하겠다. 자, 어, 동수가 강아지 소리가 자꾸 들린다고 이제 소윤이에게 말했는데 소윤이가 나름의 사정을 이제 얘기를 하면서 동수가 아, 이해해줄 수 있다, 알겠다 라고 어, 속상하겠다 라고 이야기를 또 해주고 있어요. 어, 자신이 조금 불편할 수 있죠. 왜냐하면은 어, 나만 혼자 살아가는 세상이 아니기 때문에 어, 이웃들과 함께 살아갈 때 불편함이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웃의 처지를 이해하고 또 내가 아, 조금만 양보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러한 문제들이 원만하게 해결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또 두 번째로, 아, 세 번째로 이웃에 대한 기본 예절입니다. 어, 우리가 이웃끼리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치거나 혹은 뭐 현관 앞에서 마주치면 서로 인사를 하는 경우가 있죠. 뭐 안녕하세요 하고 어, 뭐 어디 사세요? 혹은 뭐 몇 층 가세요? 라는 식으로 이제 뭔가 스몰 톡이라고 하죠. 그냥 좀 안부도 묻기도 하고 그렇게 하기도 하는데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아, 그래도 저 사람이 어, 이런 사람이구나. 아, 저 사람이 나에게 이런 배려나 관심을 보여주고 있구나. 라는 어떤 인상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기본 예절이라고 한다면 요새는 그런, 어, 안부를 묻고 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대표적으로는 어, 특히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것 같은데 한밤중에 큰 소리를 내지 않는 거.
그리고 한밤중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뛰거나 일 층이 아닌 이상 뛰거나 그러지 않는 것, 그리고 몰래 쓰레기를 버리지 않는 것. 어, 그 아파트나 그런, 특히 아파트에서는 정해진 날짜가 있죠. 뭐 쓰레기를 버리는 날짜가 있는데 어, 그런 것을 무시하고 그냥 막 쓰레기를 버리려고 한다거나 하게 되면은 어, 좀 다른 이웃들에게 많은 피해가 가겠죠. 그런 것처럼 어떤 여러 가지 우리가 상대방을 배려해서 지켜야 하는 기본적인 예절들을 또 규칙들을 잘 지켜야 원만하게 이웃들과 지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이웃과 어떻게 원만하게 지낼 수 있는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어떤 마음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에 대해서까지 알아봤는데, 자, 우리는 어, 이웃과 살면서 그런 마음 자세를 가짐도 있어야 하지만 우리가 공동체에 봉사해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도 필요합니다. 어, 그렇다면 공동체 속에서 어떻게 봉사를 해야 할까요? 어, 공동체 속에서 봉사한다는 이야기는 특히 우리 주변에 어려움을 겪는 이웃들이 있어요. 그런 이웃들이 도움이 필요할 때 우리가 그들을 돕고자 하는 배려 행위를 우리는 봉사활동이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음, 좀 봉사활동이라고 하면은 사실, 어, 어떤, 어떤 페이를 받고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좀 어렵고 힘들고 또 내 시간을 일부러 투자해서 나를 위해 쓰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 쓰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 어, 힘들고 음, 피곤한 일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죠. 그렇지만 우리는 우리 주변에 그렇게 봉사하시는 분들을 많이 만나볼 수 있어요. 근데 왜 이런 것을 하는 걸까요? 그러면은 어, 자신의 시간, 자신의 노력을 들어서 봉사활동을 왜 할까요? 음, 우리 한번 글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유미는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한다. 그래서 자신의 손재주로 할 수 있는 일을 찾다가 벽화 그리기 봉사를 지원하였다. 사회복지기관에서 추천해준 장소에 가서 무료로 벽화를 그리는 활동이었다. 낡은 벽에 그림을 그리고 여러 가지 색깔 페인트로 아름답게 꾸몄다. 유미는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할 수 있다니 뿌듯하였다. 음. 자, 봉사활동을 이렇게 하는 이유는 유미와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것이 뿌듯해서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것들이 있죠. 근데, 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것들이 단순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쓰여지는 것도 물론 그것도 가치가 있지만 그것을 통해서 정말 다른 사람들까지도 더 행복해지고 다른 사람들까지도 도움이, 도움을 줄 수 있다면 더 좋은 일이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봉사활동을 한다는 거는 어, 나뿐만 아니라 나의 어떤 행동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까지도 모두 같이 행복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봉사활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봉사활동을 하려는 마음만 있다면 정말 다양한 방식으로 실천을 할 수가 있어요. 봉사라는 것이 꼭 어떤 정해져 있는 방식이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한 그런 마음에서 자발적으로 활동하는 것이라면 그것이야말로 이제 봉사활동의 첫 바탕이 되는 것이겠죠. 자, 봉사활동의 특징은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어떤 페이나 어떤 보상을 바라지 않고 그리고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해요. 봉사활동은 어, 뭐 우리가 뭐 보통 봉사활동을 한 번 하는 것도 우리가 봉사활동이라고 하긴 하지만 그것이 어떤 지속적으로 어, 이어질 때 더 가치를 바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봉사는 우리가 이웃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것, 단순히 이웃이 나의 도움을 통해서 조금 더 나아지는 것에서 끝나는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이웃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에게도 어떤 이타심과 겸손함, 그리고 인격 함양, 그리고 봉사활동을 하면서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또 책임감을 갖게 되죠. 내가 봉사를 함으로써 이 사람에게 도움이 되어, 되어야 한다라는 그런 어떤 책임감과 협력심을 기를 수 있고 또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세상이라는 그러한 어, 인식을 가질 수 있겠죠. 처음에는 아, 남을 도와주고 싶다 라고 생각을 했다라고 하더라도 그것이 결국 나의 인격 함양이나 겸손함, 의타심, 협력심, 뭐 책임감 등을 길러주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봉사활동은 나뿐만 아니라 타인, 타인뿐만 아니라 나에게 정말 나와 타인 모두에게 좋은, 어, 모두에게 좋은 활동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봉사를 한다는 그런 마음만 있으면 무조건 모든 좋은 봉사활동이 될까요? 아니죠. 우리가 봉사활동을 할 때 어떠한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 텐데, 자, 봉사활동을 하러 갔던 양로원에 간 수민이는 어르신들과 같이 하면 재미있을 것 같아서 색칠 공부를 준비했다. 그런데 함께 색칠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에 몇몇 어르신들께서 팔이 아파서 그만하고 싶다고 말씀하셨다. 수민이는 예상하지 못했던 상황에 당황하였다. 자, 어, 수민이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어, 그림 그리는 걸 통해서 어르신들이 기쁨을 찾았으면 좋겠고 그런 어떤 좋은 의도에서 그런 그림 그리는 봉사활동을 준비했을 거예요. 근데 팔이 아프셔가지고 이제 못하겠다라고 하셨을 때, 어, 좀 당황을 했지만 사실, 어, 진짜 봉사활동이라는 거는 내가 아무리 좋은 의도가 있다고 하더라도 상대가 원하지 않는다면은 그 행동은 어, 봉사활동이 될, 좋은 봉사활동이 될 수 없죠.
오히려 어떻게 보면 신뢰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봉사활동을 할 때는 물론 나, 내가 생각하는 어떤 좋은 봉사활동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그것을 적용하려는 그런 자세도 중요하지만 특히 봉사는 나뿐만 아니라 타인도 함께 그 영역 안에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의 입장과 감정을 고려해서 적절한 방법으로 도움을 주어야 합니다. 자, 그리고 봉사 받는 사람을 존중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봉사를 어, 해주는 사람으로서, 아, 나는 내가 뭔가 해주고, 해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좀 되게 대단한 사람이다. <laughs> 혹은 어, 내가 도움을 주기 때문에 저 사람은 도움을 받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 사람은 연약하고 나는 되게 어, 성숙하고 되게 음, 좀 멋있다. 막 이렇게 뭔가 생각을 해서 어, 내가 베푼다는 식의 행동을 하게 되면은 상대방은 그거를 받을 때 물론 도움을 받으니까 편리해지는 방, 편리해질 수는 있겠지만 그런 어떤 자존감이 많이 해쳐질 수 있겠죠. 그래서 도움을 받는 사람의 기분을 상하게 하는 그런 행동이나 말이나 이런 것들을 하지 않도록, 내가 베푼다라고 생각하지 않도록, 베- 아, 베푼다라고 생각해서 하는 행동들이 어떻게 좀 무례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봉사를 마친 후에 자신의 행동을 평가하고 성찰해 보아야 합니다. 음, 내가 봉사하는 동안 어떤 마음으로 임했는데, 어, 그래서 결과는 어땠고, 그래서 어, 앞으로 보완할 것은 무엇인가 라고 자기 스스로 평가를 해보면서, 아, 내가 이번에 가졌던 이 봉사의 의미는 어떤 것이고, 어, 진정한 봉사의 의미는 이, 이것이었던 것 같다 라고 생각을 여러분들 스스로 해보고, 또 그런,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다음번에 더 좋은 봉사활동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더 좋은, 더 성숙한 모습으로 여러분들이 바뀌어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어, 오늘 봉사활동에 대해서도 알아봤고, 또 이웃과의 원만하게, 어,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 또 마음들을 어, 공부를 해봤는데, 여러분들, 어, 특히 이런 코로나 시기에는 내 주변에 혹시 옆에 사람이 있으면 괜히 그 사람을 경계하게 되고, 아, 저 사람 혹시 재채기하고 막 이러면은 되게, 어, 막 기분 나빠하고, 이런 식으로 사실 사람에 대한 경계가 되게 많아진 시기죠. 코로나 시기가. 그래서 좀 이웃끼리도 그러한 서먹해지는, 어떻게 보면 약간은 좀 서로 예민해지는 그런 시기인 것 같은데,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어, 철저하게 방역 수칙을 지키는 하에 서로에 대한 배려, 또 서로에 대한 관심, 보살핌, 이런 것들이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